어, 양팀 운명의 이 차전 어, 돌입을 했네요. 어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으로 갓슈벨팀 앞서가고 있고요. 만약에 이 경기를 갓슈벨팀이 승리를 하게 될 경우에는 드디어 이제 꿈에 그리던 이 라운드 무대로 어, 직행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브라보 선수 전체 성적 오 승 이 패고요. 어, 현 선수는 전적이 없습니다. 뭐 일단 일 차전 분위기가 갓슈벨팀 워낙 이제 좋았었기 때문에 어, 갓슈벨팀 입장에서는 브라보 선수 어, 잘만 활약을 해준다면은 이 차전도 노려볼 수가 있어요. 어쨌든 경기 시작했고요. 어, 현 선수 첫 출전이네요. 전적은 없네요. 브라보 선수가 일단 전적이 오 승 이 패로 갓슈벨팀 중에서는 상당히 높은 축에 속하거든요. 실제 활용, 실제 활약도 상당히 또 많았던 축이었고요. 패자전에서도 뭐 대활약을 했었죠. 어, 이 브라보 선수 어, 상당히 이거 아파요, 이거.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전방에 막이 형성이 되는데 이게 가드 본능은 아니거든요. 충분히 막으면 되는데 지나친 어떤 공격 본능 때문에 이게 못 막은 거란 말이에요. 어, 이, 거기다가 마지막에 좀 아프게 들어가네요. 아무튼 이 브라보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또 중요해요, 갓슈벨팀. 일단 오 승 이 패라는 이 전적, 이게 또 의외로 이 브라보 선수를 대표하는 이 다른 선수들이 상당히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, 갓슈벨팀. 뭐 물론 이제 그동안 연패 한 부분도 있긴 한데, 어, 그 시간 동안에 이제 많은 전적을 쌓았던 거는, 어, 브라보 선수가 거의 유일하거든요. 어, 이 미노스 선수 이거 저 아파요, 이거. 생각보다 지금 대응을 잘 못하고 있는데, 저거는 하단이죠? 하단 막아야 돼요. 야, 이 브라보 선수 이거 경기력 좋습니다. 어, 이 세인트세이한테 지금 대응을 못하고 있어요. 일 차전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접전을 이끌어냈다면은 세인트세이야 팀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차전은 완전히 그냥 무력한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 아, 거기다가 미스티 선수 전체 성적이 삼 패요, 삼 패. 지금까지 경기마다 어느 정도 꾸준하게 출전했지만, 어, 전부 패했다는 얘기죠. 거기다가 오늘 이 가시는 브라보 선수가 이 상당한 경기를 보여주면서 이게 겹치고 있어요. 어, 이 브라보 선수의 원거리 경제에 그냥 휘둘리고 있단 말이에요. 아, 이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게 아닌데요. 일단 저 쫓아오고는 있는데, 아, 이건 좀 아니죠. 야, 이 미스티 선수 뭔가요? 야, 이거 엄청난, 야, 이거 좀 놀라운 경기력이네요.
어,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야, 이제 이 브라보 선수의 어떤 공격 단 한 방에 그냥 종결시켜도 색다른 반전. 어, 제가 세인트세이야 팀을 기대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. 아, 하지만 어, 이 또 다음 경기에서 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네요. 아, 이건 좀 아니다, 미스티 선수. 아무튼 아까 이 경기는 단순한 어떤 승리를 벗어나서 미스티 선수의 이 확실한 이 임팩트 있는 마무리가 정말 돋보였어요. 실제로 세인트 세이야 팀의 경우에는 이러한 어떤 이 반전에 가까운 공격들이 좀 많거든요. 이게 위력이 또 상당해가지고 잘못 걸리면은 큰일 난단 말이에요. 네, 아무튼 네, 가시발팀 파티 선수도 일 승 이 패의 성적을 갖고 있고요. 네, 미스티, 어, 아테나 선수, 어, 뭐 팀에 아테나 선수하고 이름이 좀 겹치긴 합니다만은 그 선수나 이 선수나 어쨌든 미모는 확실하네요. 아테나라는 이름이 붙는 선수들은 대체로 이쁜 것 같아요. 아, 그렇지만 아테나 선수 지금 체력이 없습니다. 어, 그 점이 결국 아, 아쉬운 변수를 만들어냈네요. 어, 이렇게 해서 어, 결국 파티 선수가 두 킬, 브라보 선수가 두 킬 거둬주면서 어, 경기 마무리 짓게 됐네요. 일 차전과 똑같은 사 대 이의 스코어로 결국 경기를 끝냈고요. 갓슈벨 팀은 어, 결국 이 대 영으로 세인트세이야 팀 물리치는데 성공하면서 조 이 위로 이 라운드 진출 확정짓게 어, 됐고요. 세인트세이야 팀은 첫 승 거둘 때까지만 해도 출발이 좋았던 건 확실한데 그 다음에 어떤 다전제에서 좀 많이 약한 모습을 좀 보이면서 어, 결국 이번 시즌 어떤 이, 어, 상당히 좀 안 좋은 그런 성적을 거두게 됐고, 이, 결국 이 진출이 결정이 되느냐 아니면 탈락이 되느냐, 이 좀, 어, 어떤 좀 불확실한 상황을 좀 맞이하게 됐죠. 어, 결국 와일드카드전까지 이제 진출하게 됐는데 여기서도 지게 되면 탈락이란 말이에요. 상당히 좀, 어, 불안정한, 어, 그런 성적을 좀 거두게 됐고요. 아무튼, 어, 지켜봐야 되겠죠. 일단은 갓슈벨 팀 전 시즌과 다르게 이번 시즌 확실히 달라진 모습 보이면서 이 라운드 진출 확정 짓게 됐습니다.